안녕하세요. 바디 1일사, 핏 1일사입니다. 일상 생활에서 지쳐 있는 회원님을 위한 셀프 마사지로 활력 있는 일상을 기원합니다. 매일 보내드리는 동영상 설명을 잘 보시고 따라해주시면서 불편하신 부분이 편해질 때까지 최대한 반복합니다. 남성용과 여성용으로 구분되어 있고 통증의 정도에 따라 기본 등급과 심화 등급으로 구분되어 있으니 회원님의 선택으로 효과적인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깨 통증에 대한 근육 이완 마사지입니다. 어깨는 일상 생활이나 스포츠 활동에서 흔히 근육이 경직되는 부분으로 방치하면 근육이 굳어져서 어깨와 연결된 팔을 들어 올리기 힘들어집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잘 따라해 보세요. 영상에서 보다시피 상대방을 바닥에 엎드려 누운 상태를 유지하며 마사지할 어깨 쪽의 팔을 옆구리에서 90도 각도로 벌려주어 상태를 유지합니다. 마사지할 어깨 쪽의 팔을 90도 각도로 벌려준 상태에서 마사지를 실시하면 어깨의 다른 부위에 대한 근육이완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어깨 뒷면에 있는 견갑골 주변을 양손을 주먹 형태로 쥐고 눌러주며 천천히 돌려주고 위에서 아래쪽으로 이동해 주며 상대자의 아픈 정도에 따라 강약 정도를 조절해 줍니다. 주먹 마사지의 효과는 보다 작은 범위를 강한 압력으로 자극적인 근육이완을 해줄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근육이 형성되어 있는 경우에는 체중을 실어서 다소 강하게 진행하며 근육이 적게 형성되어 있는 경우에는 다소 부드럽게 진행하여 강약 정도를 조절해 줍니다. 약 10분 정도 진행하며 한쪽 어깨 부분이 종료된 경우에 반대쪽 어깨 부분에 대한 마사지를 실시합니다. 매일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어깨 근육이 경직되는 현상을 예방해 줍니다. 와우, 따라하느라 힘드셨죠? 노력하신 만큼 회원님의 불편하신 부분이 개선되어 컨디션이 좋아집니다. 평소에 스트레칭과 운동 그리고 다이어트를 병행하시면 효과가 더 큽니다. 파이팅!